해군기지가 제주 강정에 건설될 경우 바람의 영향으로 군함들의 입출항이 어렵다는 해군 내부 보고서를 뉴스타파가 입수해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 해군기지 공사용 대형 운반선이 바람 때문에 민간어선들을 들이받아 침몰시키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무동력 운반선을 예인선으로 끌어서 접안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이번 사고는 동력을 최소화시킨 상태에서 대형 군함을 예인선으로 접안시키는 해군의 시뮬레이션과 상황 조건에서 매우 흡사했습니다. 해군 스스로 작성했던 보고서의 우려가 그대로 현실화된 사고였습니다. 사고 위험을 없애기 위한 설계나 항로의 변경도 강정 해안의 입지 조건 때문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해군은 문제없다는 일방적인 입장만 되풀이할 뿐 뉴스타파의 취재 요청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강정 해군기지 발파 작업이 나흘째 진행되던 지난 십일일 오후 두 시 제주 화순항.
해군기지 건설을 위해서 제작된 수중 구조물인 케이슨을 운반하는 대형 바지선인 플로팅 도크와 어선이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강정 해군기지 시공사인 삼성물산의 바지선이 강풍과 파도에 떠밀리면서 선박 세 척과 부딪혔고 이 가운데 두 척은 침몰했습니다. 사고가 난 바지선은 이만 톤급으로 해군의 대형 수송함보다 더 큰 규모입니다. 사고 당시 서귀포 일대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었습니다. 풍랑주의보는 해상에서 초속 십사 미터 이상의 바람이 세 시간 이상 지속될 때 내리는 기상특보입니다. 초속 십사 미터 바람은 강정이 해군기지로 적합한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지난 이천구 년 해군이 시행한 시뮬레이션에서 풍속 조건으로 설정된 삼십 노트, 그러니까 초속 십오 점 사 미터보다도 낮은 수치입니다. 그런데도 해군의 대형 수송함보다 더 큰 바지선이 풍랑에 떠밀려 선박 충돌 사고를 낸 것입니다. 이곳의 자연 조건이 해군 기동함대 기지로 그다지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생생하게 보여준 셈입니다. 해군이 작성한 내부 보고서가 적시한 서귀포 기상대 기상연보 자료입니다. 제주 서귀포 지역의 십 분간 평균 최대 풍속은 십이월을 빼고는 연중 모두 십사 미터를 초과하는 것으로 기록돼 있는 등 대부분 풍랑주의보 기준을 넘습니다. 바람뿐만이 아닙니다. 배가 안정적으로 입출항하고 정박과 하역 작업을 위해서는 항만 안의 파도가 일정 수준 이하로 잔잔해야 합니다. 항구 내의 파도가 잔잔한 정도를 항내 정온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해군 자체 보고서는 항내 정온도 기준도를 당초 설계 기준서 제한치보다 높게 잡았습니다. 특히 대형선의 경우 영 점 칠 미터에서 일 미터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해군 측은 보고서에서 이렇게 기준을 변경시킨 이유를 제주도 남방의 지리적 특성상 심해파의 최고 팔십오 퍼센트가 연안까지 들어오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항내 정온도 기준을 완화시켜 시뮬레이션, 즉 모의 실험을 해봤지만 계류지에서 항내 정온도는 최대 일 점 팔 미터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형 선박의 정온도 기준인 일 미터를 확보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항만을 설계할 때는 어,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항만의 정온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편적으로 항내 정온도로 하면 뭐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미터, 경우에 따라는 일 점 오 미터까지 허용을 하기는 합니다. 정온도가 우리 항만 및 어항 설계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거나, 어, 그랬을 경우에는 선박의 안전한 접항 또는 안전한 계류를 그 확보할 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역뿐만이 아니고 그 여객들이라든가 함, 그 해군들의 그 안전한 승하강, 배를 타고 내리는데 이 위험 요소가 대-, 분명히 작용할 수 있죠.
해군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당초 남쪽 방파제를 최소 오백 미터 이상 연장해야 한다고 봤습니다. 출입구 쪽 방파제의 길이를 더 늘려 파도를 막아야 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해군 측은 방파제의 길이를 연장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럴 경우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즉, 방파제가 길어지면 항구의 출입구가 수심 십 미터 이하인 저수심대와 매우 가까워지기 때문에 바닷속 암반 굴착으로 인한 환경 피해와 운항 안정성이 우려된다고 해군 보고서는 지적했습니다. 또 제주 해군기지 동쪽으로 길게 늘어서 있는 범섬 천연보호구역 등을 방파제가 침범할 수 있다는 점도 거론됐습니다. 실제 범섬 일대는 연산호 군락이 분포돼 있어 문화재청으로부터 천연기념물 제사백이십일 호로 지정돼 있는 곳입니다. 결국 해군은 방파제 연장을 포기했습니다. 항로 법선의 유지 문제도 골칫거리입니다. 해군은 보고서에서 대상 해역이 생물권 보존지역과 저수심대 등으로 둘러싸여 있어 항로 법선 기준을 지키기 어렵다며 제주 해군기지에 입출항하는 군함의 회전각도의 범위인 최대 변침각을 사십 도로 바꿨습니다. 국토해양부의 항만 어항 설계 기준은 변침각이 삼십 도를 넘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만일 변침각이 허용 기준을 크게 초과할 경우 항로 내 운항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수함 입출항 등 해군 기지로서의 수심 확보도 문제입니다. 해군 보고서는 제주 해군기지 입출항 시 항로 수심은 부산 해군기지 기준과 대형 크루즈선이 다닐 수 있는 십오 점 이 미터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군 본부가 이천구 년 팔월 작성한 해저 지형과 수심도 자료를 보면 강정 해군기지 일대 해역은 수심 십오 미터 이하의 요철이 심한 얕은 수심 분포를 나타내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해군이 보유 중인 제주 해군기지 인근 지역 이 차원 수심도입니다. 색깔로 보면 주황색과 붉은색이 나타난 지역은 수심 십오 미터 이하입니다. 결국 해군기지 자리가 붉은색 저수심 지역 사이에 위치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해군기지 전면 남쪽에는 높은 파도가 일고 좌우 양쪽에는 기차바위 등 암반 지역과 저수심대가 고루 분포돼 있어 유사시 입출항 항로를 변경할 수 있는 여지가 극히 적습니다. 한편 해군 보고서를 인용해 강정이 해군기지로서의 적합한 입지 조건을 갖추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뉴스타파 칠 회 보도에 대해 해군본부는 해명 자료를 냈습니다. 해군 측은 뉴스타파가 보도한 입지 조건 등에 대해서는 뚜렷한 해명 없이 해당 문건이 해군 내부 문서가 아니며 이미 제주도 등 일반에도 공개된 보고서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제주도청 측은 그런 보고서를 받은 사실도 없고 알지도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혹시 해군본부에서 들어온 문서 중에서 그 이천구 년, 이천십 년에 작성된 건데 그 기본계획 보고서랑 실험 보고서 혹시 들어온 게 있습니까?
예. 음. 아니, 없습니다. 그럼 그쪽에서 제출한 적도 없고 지금 우리 받은 것도 없습니다.
아, 그러면 해군 군함이 입출항하는 시뮬레이션 자료 같은 걸 받은 적이 없습니까?
예. 저희는 받은 게 없는데요.
뉴스타파 취재팀은 해군본부에 강정 해군기지의 입지 문제를 묻는 팩스를 보내는 등 여러 차례 정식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해군 측은 지금까지 검토 중이라는 답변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인터뷰 요청 팩스를 좀 보냈는데요.
네네.
아직 응답이 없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아, 예. 좀 검토 중입니다. 네.
언제쯤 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아, 제가 알아, 제가 좀 검토가 끝나는 대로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한편 한 군사평론가는 우리 해군이 대양 해군을 논하기에 앞서 천안함과 연평도 사건을 계기로 연안 방어에 집중해야 될 때라고 조언했습니다.
당장 안보에 관한 문제는 누가 뭐래도 천안함 연평도입니다. 거기에서 얻어진 교훈들.